체온 측정하러 좀 보내주세요.
아, 체온도 준비되어 있거든요. 나눠져 있으니까 물신을 신어주세요.
씨를 담는 것부터 시작해서 모종 키우고 이렇게 옮기고 심고 베고 관리하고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오늘은 적당한 양을 떼가지고 이렇게 세 손가락으로 잡아가지고 퍽 꼽고 탁 놓으면 돼요.
유전자원 센터에서 받은 거 세 가지 하고, 그리고 작년에 이제 토종벼로 증식했던 거 10가지 하고.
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. 나를 보는 내 눈빛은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은 눈부셨다.
창TV.